잠언 3장 1절로 10절 말씀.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안녕하세요. 승리하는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저희는 이번 5월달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이런 무엇 무엇이 되게 하여 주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으로 이런 자녀가 되게 하여 주소서, 이런 가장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이런 스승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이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소서란 제목으로 가정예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이런 자녀가 되게 하여 주소서라는 어린이 주일 말씀으로 잠언 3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언 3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통해서 자녀들을 위한 5가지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1절에서 2절 말씀을 통해서 건강한 개인이 되도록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개인이 된다는 것은 어떤 삶을 산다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는 평안함 속에서 건강하게 많은 해를 누리는 자녀가 되는 것이 건강한 개인으로서의 삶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자녀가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게 요구되는 훈련 내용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우리의 태도와 노력입니다. 자, 1절 말씀을 봅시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법과 명령을 잊지 않고 지켰을 때 우리가 건강한 개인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건강한 개인으로서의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게 무엇이냐면 바로 2절입니다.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즉 하나님의 법이 우리에게 장수의 은혜와 평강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 많은 약속 중에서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장수의 약속과 평강의 약속과 우리가 항상 확인하게 되는 승리의 약속입니다. 이 말씀은 잠언 3장 1절에서 2절 말씀에만 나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반복해서 우리에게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우선 장수의 법에 대해서 우리가 신명기 말씀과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5장 16절을 보시죠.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라. 즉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말씀 안에, 이 법 안에 우리가 장수하게 되는 복을 누리게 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에 동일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오늘이니라. 자, 우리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옳게 되기 위해서는 한 가지 중요한 전제 조건이 있죠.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주 안에서라는 것입니다. 즉 부모의 생각이 주님의 뜻 안에서 우리에게 명령되어지는 거라면 이것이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옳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부모들을 왜 세워주셨냐면, 우리 부모들을 자녀들에게 허락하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방법을 가르치고 책망하고 다시 되돌이켜서 훈련시키기 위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냐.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우리에게 주실 때 사랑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 무엇이냐면 바로 부모를 공경할 때 우리에게 장수하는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동시에 평강에 대한 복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20절에서 23절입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즉 우리가 화평을 이루는 이 역사는 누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려는 이 계획이 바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란 겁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즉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거룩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책망할 것이 없는 흠없는 자녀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자격 있는 자녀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그래서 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화목하게 하는 삶을 사는, 평강의 삶을 사는 유일한 길이란 겁니다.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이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느니라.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우리가 이 부모의 공경에 대한 것도 당연한 것이고 화평하게 하는 이 법에 대한 것도 당연한 것이지만 이것이 일부 특정 계급의 아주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천하 만민에게 전파되어서 적용되는 법이라는 거예요. 즉 부모를 공경하여서 복을 누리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평강을 누리는 것, 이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약속이고 창조의 질서이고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요한 1서 5장 4절로 5절 말씀을 통해서 승리의 언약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즉 이것이 우리가 화목하고 연결돼서 보면은 화목도 승리도 누구를 믿는 믿음 안에서 얻게 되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분이 우리를 대신하여 대속의 죽으심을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평화를 누릴 뿐만 아니라 우리를 공격하는 모든 세력에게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평강의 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데 이 평강의 복은 단순히 우리가 평화롭게 살고 어떤 악한 세력이 우리를 덮칠 때 이 평화를 뺏기게 되는 연약한 평강이 아니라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는 놀라운 영광의 능력의 평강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법을 통해서 부모를 공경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승리하는 삶을 살면서 평강을 누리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 산다면은 정말 개인으로서는 더할 나위 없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 두 번째는 좋은 관계에 대한 겁니다. 우리 자녀들이 건강한 개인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되지만 동시에 이웃과 좋은 관계를 맺어야 돼요. 특히 누구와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되냐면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사람에게 귀중히 여김을 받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소서. 이 말씀 우리가 3절과 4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3절은 전제 조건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했을 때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귀중히 여김을 받게 되는지 3절에서 가르쳐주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예수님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더욱 사랑스러워 가셨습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2장 52절을 통해서 발견하는 것이죠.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러한 삶을 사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여 삶의 지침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 3절 말씀을 보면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즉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진리의 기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내용이 되는 거예요. 내 목에 매며 마음판에 새긴다는 것은 무엇이면 나를 보는 모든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진리를 발견하게 하는 그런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1장 2절에서 5절 말씀을 보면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해서 훈계를 받아. 바로 이러한 삶의 모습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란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사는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는 저 사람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야, 저 사람 정말 공의로운 사람이야, 저 사람 정말 정의로운 사람이야, 저 사람 정말 정직하게 행하는 사람이야. 그러면서도 항상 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장수의 복과 평강의 복과 승리의 복을 누려. 그러면 바로 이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이 놀라운 평화를 나도 누리고 싶다. 나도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과 화평한 삶을 살고 싶다. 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과 만나고 싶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형성된 삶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상에 나아갈 때 우리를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하길 기뻐하고 하나님을 알길 기뻐하면서 우리가 사람들에게 은총과 귀중의 여김을 받고 또 이 일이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이 일을 잘할 수 있도록 항상 은총과 귀중히 여김으로 우리를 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혜로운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좋은 관계를 가지고 이 사회와 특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함께 묵상할 말씀도 여러분들께서 다시금 되씹으시면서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자녀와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는 보장된 미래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보장된 미래가 우리 자녀에게도 있기를 다음과 같이 기도합시다. 인생의 모든 여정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소서. 바로 5절과 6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보장된 미래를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 있냐? 바로 5절과 6절 상반절에 나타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즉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나의 지도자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지도를 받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가 보장된 미래를 얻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23편을 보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셔서 나를 인도해 줄 때 우리의 미래는 보장되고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시편 16편 8절도 보십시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을 모시고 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지도하심을 받으면 내 인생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고 흔들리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은 23편의 가장 핵심적인 구절, 16편에서 오늘 본문 말씀과 연결된 가장 핵심적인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것인데, 시편 23편 전체를 보십시오. 시편 16편 말씀 전체를 보십시오. 그리고 시편 5편 말씀도 전체를 보십시오. 오늘 이 시간에는 1절과 3절 말씀을 우리가 간단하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도함을 받는 삶의 가장 좋은 루틴, 가장 좋은 습관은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가 첫 시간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하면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시편 5편 말씀에서 이것이 너무나 잘 드러나 있죠. 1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우리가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며 하나님의 지도를 받고 싶어서 지금 하나님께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2절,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나의 왕으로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나의 하나님으로 그분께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3절 계속해서 봅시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는 가장 첫 시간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아뢰고 마지막 시간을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의 교훈을 묵상하는 시간으로 삼아서 아침과 저녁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망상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다시금 묵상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바로 범사에 하나님의 지도하심을 받는 가장 좋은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 때 우리 자녀들은 보장된 미래를 얻습니다. 이 보장된 미래, 우리가 주는 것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풍족함, 이 굳건함, 이것을 우리가 잘 전달하기 위해서, 잘 생활하기 위해서 기도의 훈련을 시키고 또 이 내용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에는 승리하는 신앙을 갖는 것입니다. 즉, 영적 승리를 날마다 경험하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기도합시다. 영적 승리를 통해 윤택한 삶을 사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바로 7절과 8절에서 나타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7절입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특히 이 부분을 여러분들 영적인 부분에 대입해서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특히 7절 말씀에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믿는 방법, 하나님과 함께하는 방법, 하나님께 예배하는 방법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해주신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지혜를 더 신뢰하고 내 방법을 더 신뢰해서 하나님 이렇게 믿어도 돼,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이렇게 믿어야 돼, 오히려 더 강조하면서 자기가 생각한 방법이 가장 지혜롭다고 여기는 사람들은 매 시대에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삶을 직면했을 때 경험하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항상 죄악과 짝하고 죄악의 유혹에서 넘어지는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선조들은 항상 개혁을 했어요. 말씀으로 돌아가는 개혁, 하나님의 방법으로 돌아가는 개혁. 그랬을 때 우리의 영적인 승리는 오히려 더욱더 확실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건 멸망의 지름길입니다. 그 부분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6장 5절에서 이미 선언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래서 우리는 뭔가 새로운 걸 계획하고 새로운 걸 시도하고 새로운 걸 만들어낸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거룩함과 항상 멀어지게 만들고 하나님의 방법을 인정하지 않는 방법으로, 교만한 방법으로, 자기 이익을 위한 방법으로, 자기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선악의 기준이 아니라 내 의를 위해서 사는 삶으로 우리를 끊임없이 인도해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았는데, 더 즐거운 것 같았는데 마지막엔 죄만 남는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래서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은 우리의 의도가 우리의 방법이 좋은 것으로 하나님을 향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방법을 떠난 모든 것은 결국은 악이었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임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인정하고 나서도 끊임없이 우리가 안에서 괴로워하는 것이 생기죠. 그 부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의 고백을 봅시다. 로마서 7장 24절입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처럼 능력 있는 사람도 끊임없이 나의 것이 남아서 흔들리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산다고 할 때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고 할 때는 가장 주의해야 되는 것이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악을 떠나는 삶에 우리가 중점을 둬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는 끊임없이 악과 짝하게 되고 악에게 이용당하게 됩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마세요. 특히 하나님 믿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님 믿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을 선포하는 목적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드러내신 거 외에는 우리가 새로운 것을 만들려고 시도하는 것은 어리석을 뿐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돼요. 그러면서 끊임없이 악을 경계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 8절의 축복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 몸에 양약이 되어 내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부모로서 이 모습을 삶으로 또 자녀들에게 가르쳐 줘야 됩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않는 삶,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을 참되게 경외하고 악을 떠나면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어떤 모습인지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가정에서 우리 자녀가 경험해야 됩니다. 우리 믿음의 가문에서, 교회에서 정말 이런 자녀들의 고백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나는 우리 부모님들처럼은 신앙생활 하지 않을 거야. 이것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성경적이지 않은 나의 욕망에 의해서, 나의 기분에 의해서 진행될 때 우리 아이들은 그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이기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이기심에 가장 많이 상처 입은 대상이 바로 자녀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올바랐는지를 우리가 반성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자녀들이 이것을 교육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이 이것을 충만하게 누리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세상 것들은 세상 일주일 동안 살면서 너무나 많이 누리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영적인 승리, 영적인 감격, 영적인 기쁨은 우리가 가르쳐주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전해주지 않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녀들이 이 영적인 승리를 경험하지 못했을 때 내가 나의 이기심만 이 신앙생활에 투영한 것이 아닌가, 혹은 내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과 은혜의 충만함을 전하지 않은 것이 아닌가, 항상 주의하면서 살피고 이것을 바르게 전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 우리 자녀들이 영적인 승리를 경험하는 삶을 살고 이 말씀에 아멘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풍성한 기업이 있길 기도합시다. 이 내용을 위해서 다음과 같이 기도했으면 합니다. 매해 새로이 수고의 열매를 맺는 기업을 소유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소서라고 기도합시다. 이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인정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9절입니다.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한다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임을 인정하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해야 된다는 걸 인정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좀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4편 1절과 4절과 5절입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도다. 하나님께서는 창조주시고 통치주이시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소유하고 계신 분이에요. 그리고 이 소유하신 것을 어떻게 사용하기를 기뻐하시냐면 4절과 5절 말씀입니다. 곧 손이 깨끗하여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즉 우리가 항상 그 손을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는, 은혜를 나누는 손이 되어서 청결한 삶을 살고 항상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지 나의 욕심을 채우려는 허탄한 마음을 갖지 않고 우리가 거짓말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로 사는 삶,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5절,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로다. 오히려 하나님이 더 복을 주시고 그 의를 나누게 하시는데 쓰시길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항상 하나님을 바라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일을 맡기셨나? 나에게 왜 이 물질을 주셨나? 나에게 왜 이 시대에 태어나게 하셨나? 나에게 왜 이 가문과 이 교회와 이 사회에서 이러한 위치를 가지게 하셨나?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랬을 때 우리에게 풍성한 기업의 열매를 더해 주세요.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3절을 봅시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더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하나님이 세우신 방법 안에서 이 모든 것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수고하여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시편 128편 2절입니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이 복이 우리에게 이제 어떻게 오는지 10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합시다. 그리하면 내 창고가 가득 차고 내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친다 그럽니다. 자, 창고가 가득한다는 것은 내가 수확을 충만하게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친다는 것은 이것이 단회적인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연속적인 사건으로 우리에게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수고의 열매가 단회적으로 왕창 오고 나머지는 너무나 쪼들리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득 채우시는 이 역사가 날마다 새롭게 된다는 것입니다. 매해 새로운 포도즙 틀에 새 포도주가 가득하게 만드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축소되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확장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가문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왜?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것을 바르게 쓰는 청지기의 삶을 살 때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쓰시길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바로 이것을 안다면은, 이렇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산다면은 우리가 주고자 하는 그 어떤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받아 누리고 나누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5가지의 기도, 건강한 개인이 되게 하여 주소서, 좋은 관계를 형성하게 하여 주소서, 보장된 미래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승리하는 신앙을 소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풍성한 기업을 얻게 하여 주소서. 이 5가지 기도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방법이 있습니다. 질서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법을 잊지 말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입니다. 인자와 진리가 우리 삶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신뢰하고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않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나는 것입니다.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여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가 인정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평안함 속에서 건강하게 많은 해를 누리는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귀중히 여김을 받는 자녀가 되고, 인생의 모든 여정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녀가 되고, 영적 승리를 통해서 윤택한 삶을 사는 자녀가 되고, 매해 새로이 수고의 열매를 맺는 기업을 소유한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 축복의 말씀을 우리가 항상 기도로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기도의 옷을 입히고 잘 가르침으로 우리 자녀들이 이 말씀을 삶의 이정표로 삼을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로 말씀으로 함께 양육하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에게 기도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한 암송 고백 결단 기도 훈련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영적 승리를 위해서 저는 잠언 7장 말씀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가 선택한 말씀, 특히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기도를, 말씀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여서 자녀들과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한 믿음의 고백 결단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자녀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도록 말씀으로 잘 양육하게 하여 주소서. 이제 함께 기도 훈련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훈련은 아직 기도를 잘 하지 못하는 청소년들과 초신자들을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 기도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훈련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속의 역사에 나타난 하나님을 배우고 고백하고, 두 번째는 우리를 위해서 먼저 행하신 일을 감사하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함을 회개하고, 네 번째는 주님 뜻 이루는 데 쓰임받도록 도우심을 간구하고, 마지막으로 구속을 이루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우리를 위해 복의 길, 생명의 길, 승리의 길을 준비하시고 허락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자녀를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신 이 놀라운 복과 은혜를 바로 가르치지 못해서 우리 자녀들이 두려움과 염려 속에서 방황하게 함을 용서하여 주소서.
우리가 부모로, 스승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하며 양육하고 기도로 도와 우리 자녀들이 건강한 개인으로, 좋은 관계로, 보장된 미래로, 승리하는 신앙으로, 풍성한 기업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